야곱이 에사우를 만날 준비를 하다. 야곱은 라반과의 긴 세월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반드시 형 에사우를 만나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과거 장자의 축복을 속임수로 빼앗아 형의 분노를 샀고 그로 인해 목숨을 구하려 도망친 지 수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그 사건이 다시 그의 앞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사자들을 먼저 세일 땅 에돔에 있는 에사우에게 보내 안부와 귀향 소식을 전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사자들이 돌아와 전한 소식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에사우가 400명의 사람을 이끌고 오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 400명은 단순한 호위가 아니라 군사적 행동을 준비하는 규모였습니다. 야곱의 마음은 두려움과 불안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일행을 두 무리로 나누어 한 무리가 공격을 받으면 다른 무리가 도망칠 수 있도록 대비했습니다. 야곱은 인간적인 대비를 하면서도 하느님께 기도드렸습니다. 그의 기도는 겸손했습니다. 저는 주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은총과 진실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는 조상 아브라함과 이사악에게 주신 약속을 근거로 자신과 가족을 형의 손에서 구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기도를 마친 야곱은 화해의 표시로 값진 예물을 준비했습니다. 그 예물은 염소 암컷 200마리와 수컷 20마리, 암양 200마리와 수양 20마리, 젖먹이는 낙타 30마리와 그 새끼들, 소 40마리와 황소 10마리, 암나귀 20마리와 수나귀 10마리였습니다. 이처럼 많은 가축은 당시의 경제력과 권세를 나타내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는 이 예물을 여러 떼로 나누어 각 떼가 간격을 두고 도착하게 하여 에사우의 마음을 누그러뜨리려 했습니다. 각 무리의 인도자들에게 만나는 사람이 누구의 것이냐 묻거든 당신의 종 야곱의 것이며 형님께 드리는 예물입니다라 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예물이 한 번이 아니라 연속적으로 도착하게 하여 형의 감정을 서서히 누그러뜨리려는 전략이었습니다. 이 모든 준비를 마친 후에도 야곱은 불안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여전히 하느님의 도움 없이는 형과의 만남을 감당할 수 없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야곱이 하느님과 씨름하다. 밤이 깊자 야곱은 아내들과 자녀들, 재산을 얍복 강 건너로 먼저 보냈습니다. 홀로 남은 그는 고요한 강가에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나타나 그와 씨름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은 한 사람이라고 기록하지만 전통적 가톨릭 해석은 이 인물을 하느님의 천사 혹은 하느님의 현현으로 봅니다. 씨름은 밤새도록 이어졌습니다. 야곱은 전력을 다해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날이 새려하자 그 사람은 야곱의 넓적다리 관절을 쳐서 어긋나게 했습니다. 심한 부상을 입었지만 야곱은 여전히 그를 붙잡고 놓지 않았습니다. 저를 축복해 주시기 전에는 보내지 않겠습니다라는 말에는 절박함과 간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야곱의 이름을 묻고 내 이름은 이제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하리니 내가 하느님과 사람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선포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그의 인생의 본질을 바꾸는 새로운 정체성이었습니다. 그는 평생 자신의 꾀와 힘으로 살아왔지만 이제는 하느님과의 관계 속에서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그곳을 푸누엘이라 불렀습니다. 이는 하느님의 얼굴이라는 뜻으로 그는 목숨을 잃지 않고 하느님을 만난 기적을 기념했습니다. 이 사건은 신앙 여정에서 하느님의 축복은 끈질긴 기도와 전적인 의탁 속에서 주어진다는 교훈을 줍니다. 야곱은 그날 이후 넓적 다리에 상처를 가진 채 평생을 걸었습니다. 그 상처는 그의 연약함을 기억하게 하는 동시에 하느님과의 만남을 증언하는 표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33장. 야곱이 에사우를 다시 만나다. 날이 밝자 야곱은 가족과 종들을 줄지어 세웠습니다. 그는 가장 앞에 여종들과 그 자녀들, 그 뒤에 레아와 자녀들, 마지막에 라헬과 요셉을 두었습니다. 이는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을 마지막에 보호하려는 배치였습니다. 야곱은 형에게 다가가며 7번 몸을 땅에 굽혔습니다. 이것은 고대에서 최고의 존경과 복종을 표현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러나 에사우는 달려와 야곱을 끌어안았습니다. 그들은 서로 목을 끌어안고 입맞추며 함께 울었습니다. 오랜 원한과 두려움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에사우는 야곱의 가족을 보고 이들은 누구냐? 고 물었습니다. 야곱은 하느님께서 당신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아이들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아내들과 자녀들이 차례로 나와 에사우에게 절했습니다. 야곱은 준비해온 예물을 형이 받도록 간청했습니다. 에사우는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야곱은 형님의 얼굴을 뵈니 하느님의 얼굴을 본 것 같습니다라며 거듭 권했습니다. 이 표현은 형제의 재회를 하느님의 은총과 동일시한 고백이었습니다. 마침내 에사우는 예물을 받아들였습니다. 관계는 완전한 용서와 화해로 회복되었습니다. 야곱이 에사우와 헤어지다. 에사우는 함께 세일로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가족과 가축이 어린 탓에 속도를 맞출 수 없다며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그는 형을 앞서 보내고 자신은 천천히 따라가겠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야곱은 다른 길로 향했습니다. 이는 혹시 모를 갈등 재발을 방지하고 각자의 영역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었을 것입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축복하며 헤어졌습니다. 야곱이 스켐에 다다르다. 야곱은 마침내 가나안 땅의 스켐 성읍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성읍 입구의 들판 일부를 은 100개로 사서 영구적인 거처를 마련했습니다. 스켐은 고대 가나안의 중요한 도시로 훗날 요셉의 뼈가 묻히는 신앙의 장소가 됩니다. 야곱은 그곳에 제단을 세우고 엘 이스라엘의 하느님이라 불렀습니다.
이는 하느님께서 자신의 여정을 안전하게 인도하신 것에 대한 감사의 고백이었습니다. 야곱의 귀향은 단순한 귀가가 아니라 하느님께 예배드리는 삶의 자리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긴 여정 속에서 하느님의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몸소 경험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TV 성서여정 다음 편은 15편 디나 사건과 베텔의 귀환, 창세기 34장부터 35장 이사악의 죽음으로 여정은 계속됩니다.